시청률 보증수표. 이 단어가 가장 잘 어울리는 인물이 있다. 바로 트로트 황제, 가수 임영웅이다. 최근 SBS 새 예능 프로그램 섬광영웅의 티저 영상이 무려 네 번째 공개되며 방송가 전체를 뒤흔들고 있다. 통상 예능 프로그램이 한두 번 티저를 공개하는 것과는 차원이 다른 행보다. 방송계 안팎에서는 제작진이 이번에 시청률 대박을 확신하고 있다는 해석이 쏟아지고 있다. 티저만 네 번째, 전례 없는 관심. 8월 26일 첫 방송을 앞둔 섬광영웅은 임영웅을 전면에 내세운 예능이다. 제작진은 벌써 네 번째 티저 영상을 내놓았다. 이번 티저에는 임영웅이 일상적인 상황 속에서 보여주는 인간적인 모습, 그리고 무대 위에서 노래하는 장면이 교차 편집되어 담겼다. 심지어 벌레 한 마리를 맨손으로 잡는 대범한 모습까지 공개되며 팬들의 폭발적인 반응을 이끌어냈다. 방송 관계자는 통상적으로 예능 티저는 많아야 두 번 정도 공개한다. 네 번은 이례적이다. 제작진의 확신, 그리고 시청률에 대한 강력한 자신감이 없다면 불가능한 전략이라고 설명했다. 임영웅 나오면 시청률은 오른다. 이러한 자신감은 결코 허언이 아니다. 실제로 지난 3년간 임영웅이 출연한 예능의 시청률 기록은 경이적이다. 2022년 KBS2 유희열의 스케치북 출연 당시 시청률은 5.5%를 기록, 전주 대비 2%포인트 상승했다. 2023년 KBS2 단독 리얼리티 마이리틀 히어로는 최고 시청률 6.3%를 기록했다. 전문가들은 OTT, 케이블, 유튜브 등 다채널 경쟁 속에서 지상파 예능이 6%대를 기록한다는 건 기적에 가깝다고 분석했다. 같은 해 SBS 미운 우리 새끼 출연분은 분당 최고 18.9%까지 치솟으며 시청률 폭발을 일으켰다. TVN 삼시세끼에서는 첫 방송 11.4%, 최고 14.2%, 평균 11.8%를 기록하며 자체 최고 시청률을 경신했다. 이때 차승원은 임영웅은 10주년에 걸맞는 100점짜리 게스트였다며 엄지를 치켜세웠다. JTBC 뭉쳐야 찬다에서도 4.5%를 기록했는데 이는 프로그램 최고 수치였다. 전문가들은 이른바 임영웅 효과를 출연만으로 평균 2에서 3%포인트의 시청률 상승이라고 정의한다. 이 때문에 방송사들이 앞다투어 임영웅을 섭외하려고 러브콜을 보내고 있는 것이다. 방송사들이 영웅 모시기 전쟁에 뛰어든 이유. 임영웅은 단순히 가수라는 타이틀을 넘어 이미 콘텐츠 파워셀러로 자리 잡았다. 음악적 영향력은 물론 예능과 방송 전반에서 보증수표 역할을 하고 있기 때문이다.
방송사 입장에서는 그를 섭외하는 것만으로도 광고 효과, 화제성, 그리고 시청률 상승을 동시에 기대할 수 있다. 방송평론가 노민호는 임영웅은 단순한 스타가 아니다. 그가 출연한다는 사실만으로 프로그램의 성격이 달라진다. 기획 단계에서부터 시청률 확보가 보장된 셈이라고 분석했다. 팬들의 복잡한 심리. 그러나 시청률 기대감이 지나치게 부각되는 것에 불편함을 느끼는 팬들도 있다. 임영웅 팬덤 영웅시대 일부는 시청률 이야기가 오히려 부담이 된다며 우려를 드러냈다. 한 팬은 우리는 영웅이 행복하게 방송에 임하기만을 바란다. 시청률이 오르면 좋겠지만 그게 그의 짐이 되어서는 안 된다고 목소리를 높였다. 하지만 다수의 팬들은 긍정적인 반응을 보이고 있다. 시청률은 대중의 사랑을 수치로 보여주는 것일 뿐이라며 임영웅이 나오는 순간 이미 성공은 확정됐다는 분위기도 강하다. 새로운 예능, 그리고 또 다른 기록? 섬광영웅은 전작 프로그램이 시청률 3%대에 머물렀던 것과 달리 벌써부터 5% 이상 돌파 가능성이 거론된다. 티저 공개만으로도 포털 실시간 검색어를 장악했고 유튜브 공식 채널 영상은 수십만 조회수를 기록했다. 방송가 관계자는 최소 6% 이상, 많게는 두 자릿수 돌파도 가능하다고 전망했다. 더욱 주목할 점은 임영웅이 이번 방송 직후 정규 앨범 발매와 음악 예능 출연 러시를 앞두고 있다는 사실이다. 8월 29일 정규 앨범 발매를 전후로 KBS2 불후의 명곡, JTBC 뭉쳐야 찬다 등 대형 예능 출연이 줄줄이 예고됐다. 그야말로 임영웅 시즌이다. 미디어 전문가 김태현 교수는 지금은 다매체 시대다. 콘텐츠 소비가 분산되면서 시청률이 예전처럼 절대적 지표로만 작용하지 않는다. 그러나 임영웅은 예외다. 전통적인 TV 시청률과 동시에 온라인 파급력까지 갖췄다. 이 점이 그를 방송사들이 가장 원하는 카드로 만든다고 말했다. 한편 엔터테인먼트 기획사 관계자는 임영웅의 강점은 꾸밈없는 인간미와 음악성이라며 시청자들이 단순히 가수가 아닌 한 인간으로서 그의 모습을 보고 싶어 한다. 그것이 시청률로 직결되는 것이라고 진단했다. 기대와 불안은 언제나 함께한다. 임영웅의 팬들은 그의 모든 순간을 환호하면서도 동시에 혹여 그가 시청률 부담에 짓눌리지는 않을까 노심초사한다.
하지만 임영웅은 매번 특유의 성실함과 겸손으로 이 기대를 웃으며 넘어왔다. 실제로 그는 방송에서 시청률은 제가 할 수 있는 영역이 아니다. 저는 제자리에서 최선을 다할 뿐이다라고 담담히 말한 바 있다. 그의 태도는 오히려 팬들에게 더 큰 믿음을 준다. 기자로서 수많은 스타를 취재해왔지만 임영웅처럼 대중의 기대와 부담을 동시에 짊어진 인물은 드물다. 그는 이미 하나의 현상이다. 그를 둘러싼 모든 숫자, 음원 차트, 콘서트 매진 기록, 시청률, 이 그 사실을 증명한다. 그러나 무엇보다 놀라운 건 그런 압박 속에서도 여전히 순수한 열정으로 무대를 채운다는 점이다. 그 모습이야말로 진정한 영웅의 자격이 아닐까. 이제 방송가는 임영웅을 중심으로 다시 요동치고 있다. 섬광영웅은 단순한 예능 프로그램이 아니다. 시청률 제왕 임영웅의 새로운 도전이자 한국 방송사가 다시 한번 스타파워의 위력을 확인하는 무대가 될 것이다. 솔직히 기자로서 수많은 스타를 보아왔지만 임영웅처럼 꾸밈없는 진심과 묵묵한 성실함으로 대중을 사로잡는 이는 드물다. 그는 무대 위에서는 압도적인 가수이지만 일상에서는 친근한 이웃 같은 사람으로 다가온다. 화려한 조명 속에서도 여전히 초심을 잃지 않고 팬들의 기대를 짐이 아니라 사랑으로 받아들이는 모습은 언제나 감동을 준다. 그래서일까, 임영웅의 방송을 기다리는 마음은 단순한 시청의 차원을 넘어 함께 걷고 싶은 여정을 기대하는 것과 같다. 이제 모든 시선은 8월 26일 첫 방송될 SBS 섬광영웅으로 향하고 있다. 네 번째 티저 영상부터 뜨거운 반응을 얻고 있는 이번 프로그램이 과연 또 한 번의 시청률 신화를 만들어낼지 팬들과 대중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다. 임영웅은 이미 시청률 보증 수표를 넘어 한국 방송사의 역사를 새로 쓰고 있다. 그가 걸어가는 길이 단순한 기록이 아니라 대중과 함께 만들어가는 새로운 전설임을 증명하는 순간이 될 것이다. 여러분은 이번 섬광영웅에서 임영웅이 어떤 모습을 보여줄 거라 기대하시나요? 댓글로 함께 이야기 나눠주세요.